아. 너무 재밌어서 숨이 넘어가는 것처럼. 아, 너무 잘하네.
Yeah, let me introduce myself.
Okay.
My name is Jungwoo Kim. Everybody, 준비됐어? Ready?
Okay, 준비됐어, ready.
Hi, hello, 안녕.
뭐야 이거 뭐야? 뭐 이거 뭔 게임이야? 오케이. 정우.
Barbecue.
오, correct.
Wow. 스펠링. 천재.
어, yeah, spelling.
A T C H A N.
Okay.
B B S my diamonds, I'm a shine. Yeah, yeah, yeah. B B S my diamonds, I don't need light to shine.
B B S my diamonds, I don't need no light to shine.
와, 이건 정답이다. 와, 이건 정답이다.
아, 네, 이거는 뭐 누가 봐도 네, 알 것 같은데요. 굉장히 네, 감명 깊었습니다. 네, 초대해 주시죠. Hello, I'm Jack. 짝짝이. 아, 끝인가요? 끝인가요? 개인기 없어요, 개인기. 한 번씩 보여주시고 개인기. 네, 여기까지. 네, 네, 들어가주세요. 네, 다음.
몇 학년이에요?
오 학년이에요.
초등학교 오 학년?
네, 고등학교 오 학년.
이렇게만 찍을게. 안녕.
진짜 사랑한다고. 뭐야?
어? 어, 지금 잠깐만요. 학교가 붙었어요. 뭐, 뭐, 뭐.
네, 정우는 혼자 다른 학교인데?
지금 여긴 우리 거리야.
급식 좀 많이 먹었나 본데.
너 급식 때 뭐 나왔는데?
볶음면 나와 너네?
스파게티 몰라?
너네 뽀로로 케이크 나와? 고등학교 삼 학년인 거야. 잘 기억해둬.
무슨 고등학교라고요?
고등학교
왜 고등학교야?
김정우 잘 기억해두길 바래. 정우 정우 정우.
예!
뭐야, 왜 이렇게 뻔뻔해. 도영 마흔아홉. 그 와중에 자기가 초코.
야야야, 야, 그거 안 중요해.
중요해, 중요해. 너가 배려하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하면 안 됐어.
그럼 내가 과일이랑 크림을 얹을게. 패스, 패스, 패스. 빨리 빨리 안 해. 속도가 생기네. 자.
누구야?
엄마 나야.
정우 형이 굉장히 반전 모습을 가졌잖아요. 그래서 부드러움과 카리스마를 표정으로 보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. 부드러움. 카리스마. 부시, 부시. 일곱. 손, 손 좀, 손 좀. 땡.
오늘 촬영 아역대야?
가만 있어. 엄마 말 들어.
사실은 이거 가발이야.
그쵸, 벗어주세요. 아, 안 돼, 지금 안 돼. 광고 모델 들어올 때까지 안 된다고. 모발 모발 내가 해야 된다. 두 개 사면 하나가 공짜. 별이 다섯 개.
정우 여기서 정우가 마지막입니다.
아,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게 작으니까 유리해.
아, 그럼 너 반대로 해. 반대로 해.
이게 작으면 유리해.
그러니까
자, 멘탈 먼저 흔들고 있죠.
오, 이 방법. 잠깐, 이거 이걸 이렇게 들시면 자, 이렇게 밀면 안 됩니다.
야, 뭐야, 새로.
오케이, 바로
정우 씨, 정우 씨 오늘 또래들이랑 대결해 보니까 어떠세요?
저는 뭐 겸손하게 저는 뭐 겸손하게 준프로들이랑 이렇게 하게 나쁘지 않았고요. 앞으로 좀 더 프로의 세계에서 우리 볼 수 있도록.
맞아, 맞아. 괜찮아. 진심만 공개했으면
네. 네, 네, 네.
우리 다 맞춰야 돼.
감 네, 네, 네.
준비되셨죠?
그것만 기억해.
네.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.
짜장면.
오.
운동화 구두 하나 둘 셋.
운동화.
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어, 잠깐만, 잠깐만.
뒤에서 약간 눌.
아,
무슨 소리야?
아니 이건 아니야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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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우리 아 우리 사실 잘라고 했는데 그냥 그냥
이건 아니야. 바로 바로
우리가 시간이 시간이 많이 없어요.
진짜
네네. 잠자기 밥 먹기 하나 둘 셋.
밥 먹기.
밥 먹기라 했어. 밥 먹기.
잠깐 여러분. 잠깐만 지금 지금 네, 저, 내가 봤을 때 방금
아, 어, 지금
아, 밥 먹기라 했어. 밥 먹기.
본인은 잠인데 내가 봤을 때 정우한테 맞췄어.
나는 잠인데 내가 맞췄어.
그러니까 나도 나도 원래 잠인데 나도 맞췄어.
이거 심사위원분이 아니 형 형.
나도 맞췄다고.
이거
뭐야? 지금 잠 먹기라고 해서 잠 먹기.
이거 이거
이거 탈락. 이거 탈락. 이거 탈락.
아니 근데 이거 맞추긴 했어.
아니 심사위원분이 탈락 안 돼. 탈락이래요.
아 근데 근데
왜냐면, 왜냐면 중간에 말하고 바꿔버려가지고.
이거는 그러면
어? 아니요 안 바꿨어요. 저희 밥 먹기로 했어요.
아 근데 둘 다 밥 먹기라고 하긴 진짜
맞아.
그러니까 나는
인정해? 인정해?
솔직히 밥 먹기라 하긴 했는데 그 성격을 알기 때문에 이게
그냥 우리 장이 형말 듣자.
진짜
이거
오케이, 마크가 마크가 인정하니까 마크가 인정하니까 맞게 해줄게요. 네네.
약간
아, 너무 너무
코대.
오케이, 또 시작할게요. 완숙 반숙 하나 둘 셋.
완승!
아 이건 아니다. 이건
아니야 아니야. 아 이거 틀렸어. 나 반숙이라 했고 완숙이라 했어.
아, 땡 땡 땡.
저 지금 환숙이었어.
맞추려고 하지 말고 진짜 진지하게 그 솔직하게 해야 돼.
오케이. 여름 겨울 하나 둘 셋.
방금 거의 방금 거의
야야.
네, 아, 네. 그러면
서로 맞추려고 하지 말고
사 점으로 어, 양념팀이 이긴 걸로 할게요.
이건 근데 웃겨서 웃겨서 인정이다.
네, 시간 없는 거
양념!
뭐야 이거?
이거 뭐야? 이건
모르잖아.
양념! 저 알아요. 양념. 가자 가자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정우야.
양념.
자신 있게 해봐.
그
아니야 아니야.
양념.
소방차 했어?
소방차.
했어 했어.
아니야 했잖아. 프라이드.
그쵸 소방차죠.
오라 오라.
오, 야 그럼 우리가
네.
정우 씨, 너의 이름이 뭐야?
네.
너 한 번만 라이브로 불러주세요. 이 파트 때문에 잠을 못 자, 못, 못 주무신다고.
어,
그럼 지금 며칠째 잠을 못 잔 거야 도대체?
며칠째 못 잤어요.
정아, 한번 들려드려야겠다.
빨리
너의 이름.
아니 저
아니 표정까지.
근데 이제 진짜 더 못 잘 것 같아.
와, 이거 진짜 진짜.
와, 확 깼어.
근데 이거는 진짜 진짜 매력 매력 포인트다.
확 깼어.
저, 와, 진짜 그냥 너무 귀엽다.
아, 너무 웃기다.
그렇다면 바로 다음 거. 이제 더 할 말이 더 필요 없어.
이거 마지막으로 들었었어야 됐어.
방금 Interlude
너무 웃기다. 와, 이 인...
저 조지의 GOAT 틀어주세요.
오.
Right, right, let's go.
눈에 보이는
어이.
잡아올린 생선을 외쳐서 먹어.
One, two, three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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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
멀어지는 도시, we going on.
어디가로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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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여기까지.
Going on. 멀리 멀리.
사월 이십사일부터 시작하는 NCT 일이칠 월드 투어. 북미 투어. 뭐야? 왜 이래? What happened? Hey. Hey.
What, what happened?
Hey.
Yo, What happened?
Are you crazy? Oh my god.
와, 진짜 너무 웃기다.